날이 더워져서 제가 옷장 정리를 하다가 티셔츠들을 좀 꺼내왔거든요. 제가 또 티셔츠 부자여서 제가 좋아하고 애정하는 브랜드들 위주로 한번 소개를 해보도록 할게요. 먼저 무지 티셔츠를 소개해볼게요. 첫 번째는 코스입니다. 코스는 티셔츠가 그렇게 다양하진 않아요. 그래픽도 없고 무지 티셔츠랑 줄무늬 위주로 나오는데 소재랑 핏이 조금씩 다 다르게 나와요. 그래서 매장에 가서 한번 입어보면은 내 핏에 맞는 거를 구매하실 수 있거든요. 핏에 맞는 거를 딱 찾았다 하면은 되게 다양한 색깔로 구매를 할 수 있어요. 되게 줄무늬로 그 핏도 나오고 뭐 색깔도 진짜 다양하게 나오거든요. 이렇게 야들야들해 보이는 게 있고 되게 빳빳한 소재로 되어 있는 게 있어서 입어보시고 나서 선호하는 거를 구매하시면 될 것 같아요. 밑에 뭐 아무거나 입어도 위에 그냥 휘뚜루마뚜루 언제든지 꺼내 입을 수 있는 티셔츠들 위주로 많이 판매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3개를 한 묶음에 파는 이 티셔츠 팩을 샀었는데요. 얘가 되게 웃긴 게 제가 가지고 있는 마르지엘라 그 티셔츠들이랑 되게 비슷해요. 그래서 이 가성비로도 되게 좋을 것 같다고 생각합니다. 뒤에 이 실밥만 없고 똑같아요. 그냥 핏도 비슷하고 재질도 비슷하고. 그래서 제가 애정하는 브랜드 중에 하나입니다. 두 번째는 알렉산더 왕입니다. 제가 알렉산더왕 브랜드를 좋아하는데 티셔츠가 되게 귀엽게 잘 나와요. 남자 티셔츠들은 되게 박시하게 나오고 여자 티셔츠들은 여기가 이렇게 좀 라인이 들어가게 나오는데 이게 또 안 예쁘지 않고 다 예쁘거든요. 얘는 베이비 핏인데 조금 더 널널한 베이비 핏이고 얘는 조금 타이트한 베이비 핏입니다. 여기에 음각으로 왕자라 써있는 게 있고 그리고 얘는 이렇게 글씨로만 써져 있습니다. 이 글씨가 3개로 써져 있는 것도 있어요. 3개인가 4개인가 그것도 있는데 그것도 엄청 잘 입어요. 이렇게 보시면은 똑같은 스타일의 시즌별로 색상이 새롭게 나와요. 얘는 그냥 검정색이고 얘는 이제 이렇게 시즌별로 새롭게 나오는 색상입니다. 얘도 이제 색깔별로 진짜 많이 나와서 얘도 색깔 나올 때마다 잘 구매해서 입고 다니고 있습니다. 저는 이런 긴팔 티셔츠들도 좋아하는데요. 여름에도 솔직히 입기 좋습니다. 이렇게 팔 타는 거 싫거나 하면은 이런 긴팔 입기에 되게 좋거든요. 카고 팬츠나 청바지에도 이렇게 쉽게 입을 수 있고 좀 박시한 티셔츠 안에 레이어드해서 이렇게 치마랑 같이 입기도 합니다. 그래서 저는 이런 긴팔도 많이 구매하는 편입니다. 알렉산더 왕은 제가 엄청 잘 입고 다녀서 제일 추천하고 싶은 브랜드 중에 하나입니다. 제가 제일 후회하는 티셔츠들 중에 하나가 뭐 메종키츠네나 꼼데가르송이나 비비안 웨스트우드 이런 거는 다 후회했었는데 알렉산더 왕은 진짜 단 한 번도 후회한 적이 없어요. 그냥 무지 티셔츠가 아니라 핏 자체가 너무 예뻐서 후회하지 않은 제품입니다. 하나 꿀팁을 알려드리자면 알렉산더 왕은 미국 공홈에서 직접 구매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글로니입니다.
요즘 유행하는 브랜드여서 사봤는데 얘가 이런 베이비 핏이 있고 조금 스탠다드로 딱딱 떨어지는 핏이 있더라고요. 근데 제가 입었을 때는 베이비 핏이 저한테 좀 더 예쁜 것 같아서 베이비 핏을 구매를 했습니다. 조금 허리가 길고 잘 늘어나는 재질이에요. 그리고 얘는 되게 귀엽게 글로니라고 적혀있는 택이 있어요. 그 다음에 제가 이제 이번 <laughs> 일본에 여행을 갔다 왔는데 거의 특산물이 단톤이라고 할 만큼 단톤을 꼭 사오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단톤을 구매해 왔습니다. 막 구경을 하고 있는데 생각보다 물건이 많이 없어서 그나마 골라온 티셔츠 2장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여기에 포켓이 있는데 단톤이라고 적혀있는 이런 티셔츠이고 색깔만 다른 이런 티셔츠예요. 목이 살짝 쫀쫀하게 올라오고 소재가 살짝 탄탄해서 되게 잘 입고 다닐 것 같습니다. 이거보다 더 부드러운 재질도 있긴 했는데 그거보다는 이 탄탄한 재질이 저는 더 예쁘더라고요. 일본에 가신다면 단톤을 구매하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가격이 굉장히 쌌어요. 한국에 비해서. 그리고 나서 또 소개해드릴 줄무늬 제품이 있는데요. 나띵리튼입니다. 얘가 이렇게 보면은 별로 이렇게 안 예쁠 것 같은데 입으면 되게 예뻐요. 슬림 핏에도 잘 어울리고 되게 아무데나 다 잘 어울립니다. 하늘 바닷빛이어서 청량하고 시원한 느낌이 들어요. 그래서 저는 이것도 추천드립니다. 이제 무지티랑 줄무늬티는 끝났고 이제부터는 프린트가 강한 제품들을 소개를 해드릴게요. 일본에 가서 단톤을 구매한 김에 슈프림에서 사온 티셔츠입니다. 티셔츠 2장을 구매했는데요. 첫 번째는 얘입니다. 그래픽이 조금 외색이 짙은가 싶었지만 입었을 때 굉장히 예뻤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뒤에 보면 또 슈프림이라고 적혀져 있어요. 그러고 나서 이것도 샀습니다. 앞부분에는 아무것도 적혀있지 않고 이제 뒷부분 프린팅이 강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도 슈프림이라고 적어져 있습니다. 되게 박시한 핏인데도 여자들한테 엄청 예쁘게 딱 느낌이 와서 많이들 구매하시는 것 같아요. 저도 다음에 또 구매할 것 같아요. 밝은 회색은 스몰이고 어두운 회색은 미디움인데 스몰도 예쁘고 미디움도 예뻐요. 근데 일본 슈프림에 뭐 별로 없던데 왜 그렇게 줄 서서 사라고 하는지 이해가 안 가요. 저 매장을 들어가 봤는데 너무 휑하고 텅 비어 있어서 이게 뭐지? 이게 맞는 건가? 되게 놀랐어요. 이거 구매한 것도 솔직히 거기까지 <laughs> 갔는데 너무 빈손으로 오기 조금 민망스러워서 구매한 것도 있긴 합니다. 이제 슈프림과 비슷한 브랜드 중에 하나인 스투시입니다. 이거는 뭐 다들 너무 많이 입고 다녀서 아실 것 같은데 그냥 에잇볼 티셔츠입니다.
되게 박시한데 여자들이 입기에 엄청 예쁘더라고요. 그냥 널널하게 아무데나 레이스 같은 치마에 입어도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이것도 잘 입고 다니는 티셔츠입니다. 심지어 얘는 라지입니다. 라지 사이즈. 살짝 크긴 크지만 이것도 그것대로의 매력이 있기 때문에 좋아하는 티셔츠 중에 하나입니다. 그리고 제가 그래픽 티셔츠 중에 가장 좋아하는 브랜드를 소개해보도록 할게요. 데이드리머입니다. 데이드리머는 제가 압구정 갤러리아 5층 편집샵에서 처음 봤던 브랜드인데 이 티셔츠가 너무 예뻐서 구매를 한 이후에 태그를 보고 데이드리머 이렇게 검색을 해봤더니 그냥 사이트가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사이트에서 몇 개를 더 구매했어요. 색깔 조합을 너무 예쁘게 잘 해놔서 제가 좋아했던 티셔츠 중에 하나고요. 그래픽이 굉장히 예쁩니다. 보시면은 이렇게 락밴드가 그려져 있는 그림들이 굉장히 많고요. 볼링핀 이렇게 뒤에 보면은 또 이렇게 볼링핀으로 되어 있어서 이것도 제가 되게 좋아하는 티셔츠예요. 근데 이 데이드리머 티셔츠들은 대부분 팔선 라인이 살짝 위쪽으로 이렇게 올라가 있어서 스탠다드 핏은 아니에요. 그리고 얘는 티셔츠마다 사이즈가 X라지, 2X라지, 3X라지까지 나옵니다. 그래서 이렇게 작게 입으셔도 괜찮고 크게 입고 싶다 하면은 뭐 X라지나 2X라지를 구매하셔도 괜찮아요. 근데 저는 한 번도 구매해 본 적이 없어서 사이즈 추천은 조금 어려울 것 같아요. 매장에서 구매했을 때는 되게 10만원 후반대로 구매했는데 이제 사이트에서 구매하시면 88달러 이 정도에 구매할 수 있습니다. 얘네가 또 세일을 크게 해요. 그래서 한 번씩 세일할 때 여러 장 한꺼번에 사는 편입니다. 그리고 여기 브랜드랑 가장 비슷한 브랜드 중에 하나는 마더랑 리던이라는 브랜드인데요. 얘는 마더 브랜드입니다. 얘도 제가 색깔이 예뻐서 구매를 했고 마더, 리던, 데이드리머 3개 다 비슷하게 여기 팔라인이 이렇게 위쪽으로 올라가 있어요. 그래서 팔뚝살이 조금 예민하시거나 좀 싫으신 분들은 조금 고민하시고 구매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마더랑 리던에도 그래픽 티셔츠가 엄청 예쁜 게 많이 나오는데 가격대가 훨씬 비싸요. 그래서 저는 데이드리머를 많이 이용하는 편입니다. 근데 마더랑 리던도 이제 공홈에 들어가서 보면 시즌 세일을 굉장히 많이 합니다. 그래서 국내 백화점에서 구매하는 것보다 공홈에서 구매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얘는 비자레 이매지네이션? 이게 얘네 고유 브랜드가 아니라 좀 다양한 스트리트 브랜드를 편집샵처럼 들여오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얘는 트래비스 스캇 티셔츠예요.
저 이 티셔츠도 제가 되게 엄청 좋아하고 애정하는 티셔츠 중에 하나예요. 요즘 한국에서 유행하는 브랜드이죠. 와일드동키입니다. 맨투맨이랑 후드티랑 이런 거 되게 좋아해서 많이 구매했는데 티셔츠들도 다 예뻐요. 그래서 보면은 아까 제가 소개해드렸던 데이드리머, 마더, 리던이랑 다르게 박시한 티셔츠가 많이 나옵니다. 그리고 되게 빈티지한 느낌을 많이 내서 제가 되게 좋아하는 브랜드 중에 하나입니다. 브랜드 자체가 빈티지를 모티브로 했다고 하더라고요. 빈티지 느낌을 내고 싶은데 또 좀 쉽게 구매하고 싶다 하시면은 와일드동키를 추천드립니다. 와일드동키는 비이커에도 되게 많이 들어와서 비이커에서 구매하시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빈티지 티셔츠도 소개를 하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빈티지는 이런 게 또 이렇게 또 예쁘게 잘 되어 있더라고요. 근데 이런 건 또 추천하면 의미가 없잖아요. 그래서 매장을 추천하자면 저는 압구정에 있는 옴니피플을 많이 갑니다. 거기 가면 리바이스 청바지들도 되게 예쁘고 이런 티셔츠들도 제가 되게 다양한 빈티지 샵을 가본 건 아니지만 빈티지 샵 중에서도 되게 퀄리티 좋고 예쁜 제품들이 굉장히 많아서 여름철에 한 번씩 빈티지 사냥하러 가는 곳 중에 하나입니다. 이렇게 티셔츠들을 소개를 해봤는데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겠네요. 안녕.